사랑의 주님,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렸사오니 오늘 하루의 삶 또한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 제단과 놋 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어, 본문은 어, 성막 제작에 사용된 물품을 총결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이 회계 업무를 담당한 사람이 아론의 넷째 아들인 이다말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어, 이다말이 회계 업무를 담당했다는 거죠. 어, 이다말이 회계 업무를 어, 담당한 것을 보면 아마도 계산이 능숙한 사람이 아니었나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가 파악한 결과는 금이 이십구 달란트 칠백삼십 세겔, 어, 이는 천이백 킬로미터, 아, 천이백 킬로그램 되는 무게입니다. 또 은은 백 달란트 천칠백칠십오 세겔, 놋은 칠십 달란트 이천사백 세겔 어, 정도가 소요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백성들이 드린 예물이 어떻게 쓰여졌는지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투명하게 공개하는 이유는 목적에 맞게 잘 쓰여졌는지 점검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감사와 기쁨으로 드린 헌금 또한 목적에 맞게 잘 쓰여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교회 헌금은 주께 드린 것이기에 철저히 관리하고 신중하게 집행해야 합니다. 과연 영혼 구원에 합당한가? 또 영혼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쓰여지고 있는가? 늘 점검하고 생각하면서 잘 쓰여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음, 백성들이 드린 예물로 성막 공사를 맡은 사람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입니다. 여러 차례 말씀에 등장했기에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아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한 일에 쓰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백성들이 드린 예물과 재료를 가지고 오로지 성막 제작한 일에 사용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여기서 주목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브살렐은 어, 자기 그냥 재능만 살려서 성막을 만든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또 이와 같은 말씀이 이십일 절 말씀에도 나옵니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 즉 이들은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겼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 보시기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섬긴 자들입니다. 그런 순종의 마음과 자세를 갖추었기 때문에 성막 공사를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저 여러분에게는 순종의 마음과 자세가 갖추어져 있습니까? 순종이라는 단어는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순종의 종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한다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한다면 그 예수님께서 품으셨던 순종의 마음과 자세를 갖춰야 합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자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순종의 마음과 자세로 살게 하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어, 죄의 시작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불순종으로부터 왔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이 땅에 죄가 들어왔고 그 죄로 인해 고통과 상처, 아픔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고통과 상처, 아픔을 겪는 것입니다. 우리 혹시 우리 안에 완고하고 고집스러운 마음은 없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하는데 우리 안에 여전히 완고하고 고집스러운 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하기보다는 오히려 불순종의 자세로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철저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그 불순종의 마음 안에 사탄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자꾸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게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데 자꾸 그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악에 넘어가는 우리 모습이 우리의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깨진 채로 지내고 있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이 새벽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그리하여서 깨어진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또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브살렐과 함께한 사람이 오홀리압입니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여기서 쓰인 함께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에트입니다. 이 단어는 친밀함을 뜻합니다. 에트라는 단어는 남녀의 결혼 약속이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에 관련되어서 쓰이는 단어입니다. 즉, 친근하고 친밀한 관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가 에트입니다. 그렇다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함께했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이 말은 성막을 건축하는 데 있어 모든 상황을 세심하게 의논하고 협력하는 관계였다는 뜻입니다. 즉, 주의 일을 할 때 동역자 상호 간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동역자, 동역자라고 하는데 정말 우리가 동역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에 동역한다고 했을 때 함께 의논하고 협력하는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같이 성막을 건축할 때 독단적으로 하지 않고 함께 의논하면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합당한가 예, 의논하고 또 서로 어, 협력하면서 성막을 건축했다는 거예요.
또 서로의 의견을 존중해 주었다는 거죠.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할 때 서로의 은사를 발견할 수 있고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서로 서로 동역자 의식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중반절에 보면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는 기술과 천을 짜고 수놓은 기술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홀리압을 특별히 준비시킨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런 기술을 갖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부터 기술을 익히게 하시고 준비시킨 거죠. 오홀리압이 그런 기술을 익힐 때만 해도 자신이 성막 만드는 일에 쓰임받을 줄 몰랐을 것입니다. 부름받을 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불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교회 공동체를 위해 섬길 수 있는 은사와 재능, 기술, 지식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부르실 때가 있어요. 그때 감사함으로 부르심에 순종할 때 오홀리압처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또 그렇게 쓰임받을 때 기쁨이 있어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오홀리압처럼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십오 절에 보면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회중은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말합니다. 이 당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는 생명의 속전으로 은 반세겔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속전은 생명값이기에 모두 드려야 했고 빈부의 차등 없이 값을 동일하게 드렸어요. 그것으로 성막을 짓는 일에 사용했습니다. 즉 백성들의 생명값이 성막 짓는 일에 사용되었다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생명을 다해 성막 짓는 일에 함께 했음을 확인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성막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을 통해 자신의 죄를 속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또 성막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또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기 위해 생명값을 드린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생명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드리는 그 심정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생명 다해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생명 다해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생명 다해 예수님을 사모해야 합니다. 생명 다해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는 주님을 생명 다해 사랑하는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살펴봅시다. 그리고 기도합시다. 오늘 정말 생명 다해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 정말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열매로 맺어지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생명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생명과 모든 소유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정말 나에게 허락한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한다면 청지기 의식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잠시 빌려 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오라 하시면 가야 하고 내일, 내일이라도 달라고 하면 드려야 합니다. 연기도 거절도 디스카운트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생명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어진 오늘 하루 또한 주님께 드리는 심정으로 살아야 합니다. 주어진 오늘은 나의 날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허락한 날입니다. 주님을 위해 나의 생명을 드리는 심정으로 살아야 합니다. 나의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 앞에서 헛되이 시간을 허비할 수 없습니다. 경건과 절제와 거룩의 삶을 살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 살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정말 청지기 심정으로 주님께 나의 생명을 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경건과 절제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기도합시다. 먼저는 내가 성령 충만하기를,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 자녀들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합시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생명 다해 주님을 사랑함으로 청지기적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귀한 시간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 우리에게 주신 은사, 재능, 기술, 지식을 갖고 교회 공동체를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나에게 허락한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청지기 의식을 갖고 살게 하옵소서. 주어진 하루의 삶 속에 나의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 앞에서 세월을 아껴 경건과 절제와 거룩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담아 드리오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이 새벽 말씀하여 주시고 정말 분별력을 갖고 믿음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믿음으로 간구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